네, 안녕하십니까. AI 통합 운영을 위한 MLOps 플랫폼에 대해서 발표를 맡게 된 KMAC DX본부 이경수라고 합니다. 우선 목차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MLOps의 개념 및 배경, 두 번째는 MLOps의 아키텍처, 세 번째는 MLOps의 플랫폼, 네 번째는 MLOps 적용 혁신 사례 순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첫 번째 MLOps 개념 및 배경입니다. MLOps는 machine learning operation의 준말로 엠엘과 Dev, Ops 이 세 단어가 융합된 단어입니다. 이 중에서 엠엘은 데이터 관리와 기계 학습 모델의 생성, dev는 모델의 배포 및 성능 테스트, Ops는 성능 모니터링과 서비스 유지 보수를 의미하며 이러한 모든 과정이 자동화된 프로세스가 MLOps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서 이렇게 설명드리면은 감이 안 오시는 분들이 있으실 텐데 쉽게 말씀드려서 MLOps는 AI 자동화를 실현시킬 수 있는 인프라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다음은 MLOps 플랫폼 적용 필요성입니다. 현재 많은 업무에 에이아이가 활용되는 등 디지털 혁신이 가속화됨에 따라 MLOps 도입을 통한 효과적인 AI 환경 구성, 업무 프로세스 자동화 등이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특히나 데이터 분석가에 국한되지 않고 실무 담당자들에게도 이제 이런 MLOps에 대해서 필요성이 증대가 되고 있습니다. 데이터 분석가부터 말씀을 드리면 데이터 분석가의 경우 실제 AI 개발의 업무의 효율화를 증대시킬 수 있습니다. 특히나 비용적으로 많이 발생되었었던 부분에 있어서 MLOps를 활용하게 된다면은 비용 최적화에 따라서 많은 비용을 세이브를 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데이터 분석가뿐만이 아니라 또 하나의 프로젝트를 수행하게 되면은 개발자나 이러한 data scientist뿐만이 아니라 도메인 전문가 다 같이 협업을 하게 되는데, 협업하는 과정에서 발생되는 산출물에 대한 체계화, 산출물엔 코드도 포함이 될 거고 이런 코드에 대한 버전에 대한 어, 체계화를 잘 시켜서 협업 및 커뮤니케이션에 대해서 개선도 충분히 할 수가 있습니다. 실무 담당자분들의 입장에서 데이터 분석가나 AI 개발을 하지 못하시는 에이아이를 활용하는 실무 담당자분의 입장에서는 직접 개발을 할 때의 도움보다도 이제 이러한 에이아이를 통한 쉬운, 어떻게 보면 진입장벽이 좀 낮게 AI 시스템 도입을 할 수가 있고, MLOps 기반으로 하게 된다면은 저희가 매번 확인하고 싶어하는 그런 시각화에 대해서 업무의 자동화 또한 이룰 수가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다음은 MLOps 플랫폼의 진화 및 트렌드입니다. MLOps는 인프라 운영, 데이터 관리, 알고리즘 개발 및 테스트 등을 개별로 진행하는 단계부터 시작해서 현재는 모든 것이 연계될 수 있는 하나의 플랫폼으로 발전하였습니다. 우선 구십 년대에서 이천 년대 이전까지는 이러한 수동 개발 및 사일로화된 운영을 통해서 개발이 진행이 되었었고, 당연히 이러한 식으로 진행해 하는 거에 대한 단점은 데이터 분석가나 운영팀 간의 비효율성 및 커뮤니케이션의 문제가 발생하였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이천 년도 중반쯤에 출현한 엠엘옵스의 단어의 전신이라고 할 수도 있는 이런 DevOps라는 게 출현이 됨으로써 분석팀과 운영 간의 협업의 문제가 해결이 되었습니다. 여기서 DevOps란 씨아이씨디가 가능한 그런 용어를 말하는데, 즉 지속적으로 통합 및 배포가 자동화되기 가능한 점을 일컫습니다. 세 번째는 엠엘 framework 및 활용 가능한 tool 출현입니다. DevOps 출현 이후에 아무래도 개발자들 사이에서만 자동화된 배포 및 지속적인 통합이 가능하다가 이러한 이제 에이아이에 대한 중요성이 대두가 됐을 때 지속적인 통합 및 배포를 어떻게 하지? 라는 이제 화두가 던져졌을 때부터 좀 활용할 수 있는 tool들이 좀 출현했습니다. 그래서 데이터 버전 관리 및 에이아이 모델 실험 등에 대한 기본적인 것들은 이제 저희가 그 당시에 활용할 수 있었고, 또한 TensorFlow나 뭐 PyTorch 등등의 이런 엠엘 framework 출시가 됨으로써 이런 MLOps 플랫폼에 대한 출현을 훨씬 더 가속화시킨 도구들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 네 번째, 이제 이천십 년도에 넘어서면서 이제 이런 엠엘옵스에 대한 플랫폼에 대한 개념이 처음 등장을 하였고, 등장했을 때 당시만 해도 데이터 관리나 인공지능 개발, 모델 테스트 및 배포 모니터링 등 이런 엠엘의 수명주기 관리를 자동적으로 수행할 수 있는 통합 플랫폼으로서의 역할만 수행했다면은 이제 이천이십 년도에 최근 들어서 저희가 많이 사용하고 있는 생성형 에이아이가 나온 뒤부터는 엘엘엠이라고 하는 그 large language model과 그 운영 환경을 통합할 수 있는 엘엘엠 옵스와 엠엘옵스를 통합하는 이런 에이아이 옵스가 출현됨에 따라서 현재는 이런 에이아이 Ops 쪽의 방향으로 엠엘옵스도 좀 이렇게 옮겨가고 있는 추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다음은 MLOps 플랫폼 도입 현황입니다. 현재 이렇게 엠엘옵스가 많이 플랫폼에 도입이 됐을 때 선진 사례라고 말할 수 있는 이런 해외에서는 이미 뭐 유명 대기업뿐만이 아니라 중소나 중견기업들도 이런 엠엘옵스에 대한 사례가 지금 많이 있는 상황입니다. 현재 국내 기업에서는 대기업들이 많이 이제 적용한 사례가 많이 늘고 있지만 아직까지도 중소나 중견기업의 경우는 활용 사례가 아직 많지는 않은 실정입니다. 또한 더욱더 심각한 상황은 이제 국내 정부나 공공기관에서도 이제 엠엘옵스를 이제야 막 구축하려고 하는 시도가 있을 뿐 아직은 제대로 된 엠엘옵스 사례를 도입한 사례가 많이 없기 때문에 지금 우리나라에서는 이제 뭐 공공기관이든 중소기업이든 아직은 좀 많이 보완이 좀 필요한 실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다음은 엠엘옵스 아키텍처입니다. 엠엘옵스의 전체 프로세스는 인프라 구축 및 데이터 가공, 빅데이터 분석 및 모델 고도화, insight 도출 및 지속 가능한 학습, 이러한 단계로 나눠진다 보시면 될 것 같고, 이러한 모든 과정이 end-to-end 프로세스로 한 번에 수행되는 것이 필요하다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선 인프라 구축 및 데이터 가공의 파트부터 세부 아키텍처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인프라 구축 및 데이터 가공 파트에서는 또 서브로 총 세 가지, 분석 전략 수립 및 인프라 구축, 데이터 연계 및 결합, 데이터 전처리 이 세 가지로 나누게 됩니다. 우선 분석 전략 수립 및 인프라 구축은 어떠한 문제로 인해서 빅데이터나 에이아이를 활용할지에 대해서 전략을 세운 뒤에 이에 맞는 인프라 설계나 구축을 진행을 하게 됩니다. 또한 이런 것들이 어느 정도 논의가 됐다면은 실제 분석해야 되는 데이터들은 어떻게 migration을 할 것인지, 보안이나 이런 부분들은 어떻게 해킹의 이런 위협에 노출되지 않고 민감 정보들을 보호하고 고객 신뢰를 유지를 할 것인지, 또한 이런 것들이 어느 정도 완료가 됐다면은 migration 해온 데이터들을 어떻게 전처리를 할 것인지, 이런 방법들이 논의가 돼야 되는 이러한 과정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다음은 빅데이터 분석 및 모델 고도화 과정입니다. 해당 파트에서는 실제 방금 말씀드렸었던 모델링 학습 및 고도화를 진행을 하고, 이런 운영에 대한 효율화, 실제로 에이아이 모델링도 이런 AutoML이라는 패키지를 통해서 또 자동화시킬 수 있는 부분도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또 어떻게 또 저희가 활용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 또 고찰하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모델 학습 및 고도화 과정을 좀 더 세부적으로 말씀드린다면은 어떠한 적합한 머신러닝이든 딥러닝의 알고리즘을 학습시킬지를 결정을 하고 실제 모델에 대한 결과를 확인한 뒤에 그런 모델에 대한 성능을 어떻게 올릴 수 있는지에 대한 고도화 과정이 필요하게 되겠습니다. 또한 운영 효율화를 위해서 feature store라고 하는 각각의 다양한 사람들이 이제 코드를 짜고 하다 보면은 최종 산출물이 중복되거나 달라질 수가 있는데, 이런 것들에 대한 데이터에 대한 계보를 추적하기에 용이하고 협업하기에 용이한 이런 feature store를 활용을 하고 그 개발에 대한 의존성을 최대한 줄이기 위한 이런 도커에 대한 활용, 이런 부분들을 활용할 경우에 운영 효율화가 가능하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한 AutoML은 Automated Machine Learning이라는 약자로서 아까 말씀드렸었던 어, 저희가 수기로 개발했던 데이터 전처리라든가 모델 선택, hyperparameter tuning 등을 이제 자동화해주는 과정으로서 최대한 빠르게 한번 결과를 내보고 싶고 다양한 모델들을 비교해보고 싶을 때 유용한 방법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 세부 아키텍처는 인사이트 도출 및 지속가능한 학습입니다. 여기서는 아까 말씀드렸었던 씨아이씨디라고 하는 지속적 통합과 지속적 배포에 대한 하는 단계가 있고, 또한 학습 모델 관리 및 인사이트 도출의 단계, 또한 지속가능한 학습 단계, 이 세 가지의 서브 단계로 나눠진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속적인 통합은 실제로 코드가 바뀔 때마다 자동으로 빌드 및 테스트를 함으로써 버그를 조기에 발견하고자 하는 그런 단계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런 것들이 완료가 됐을 때 성공 검수가 완료된 코드들을 실제로 product 환경에 배포함으로써 이러한 배포 프로세스를 통해서 조금 시간이 많이 단축이 될 수 있다는 장점이 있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 학습 모델 관리 및 인사이트 도출의 경우에는 저희가 생성해놨었던 이러한 학습 모델들이 관리가 되지 않게 산재되어 있는 것들이 아니라 하나의 메타데이터로서 나중에 원하는 성능을 냈었던 그런 모델들을 손쉽게 찾을 수 있고 적용할 수 있는 그런 학습 모델 관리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또한 빅데이터 분석 인사이트 도출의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그런 분석한 결과들을 좀 시각화적으로 잘 볼 수 있고 그러한 과정들이 이제 이러한 인사이트 도출 과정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한 지속 가능한 학습의 경우에 저희가 아까 말씀드렸었던 결과들을 단순히 한번 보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계속해서 새로운 데이터가 들어왔을 때 학습이 가능하고 지속적으로 이러한 결과를 트래킹할 수 있고, 또한 새롭게 들어오는 데이터에 대해서 기존에 학습해놓은 데이터랑 뭔가 분포가 달라졌거나 특성이 바뀌었을 경우에 정확도의 품질에 이상이 생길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럴 경우에는 이러한 데이터 드리프트, 학습 데이터와 새롭게 들어온 데이터의 분포 차이를 확인을 해서 달라진 것들에 대해서 탐지를 해주는 이런 데이터 드리프트를 통해서 지속 가능한 그 학습이 가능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세 번째는 이제 MLOps 플랫폼에 대한 설명입니다. 방금은 좀 MLOps에 대한 개념 및 세부 아키텍처를 설명을 드렸다면은 이제는 조금 이러한 도식화를 토대로 플랫폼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MLOps 플랫폼이란 쉽게 말해서 에이아이를 자동화시키는 데 도와주는 이런 인프라라 말씀을 드렸습니다. 당연히 데이터 분석 플랫폼을 MLOps 기반으로 만듦으로써 활용하는 대상에 따라 사용되는 목적이 달라질 수는 있습니다. 데이터도 예를 들어서 뭐 민원 데이터라든가 홍보 데이터, 웹에서 오는 데이터, 앱에서 오는 데이터, 회사 내부에 있는 데이터, 다양한 데이터들에 대해서 올 수가 있고, 그런 데이터 형태들은 정형이나 비정형, 반정형 데이터일 것입니다. 이러한 데이터가 들어온다면은 하나의 데이터 레이크 안에 엘제로, 엘원, 엘투 과정을 거쳐서 이제 가공을 하게 되고, 이 이후에 task에 적합한 모델들을 적용시켜서 이런 맞춤형 서비스 제공한다든가 모델 결과 시각화를 제공한다든가 이런 부분을 통해서 케이피아이를 제공하는 이러한 전방위적인 과정이 엠엘옵스의 플랫폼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실제 이런 플랫폼의 시스템 구성도를 봤을 때는 이 왼쪽에 있는 큰 박스가 이제 MLOps 기반의 분석 플랫폼이라 보시면 될 것 같고, 이러한 분석 플랫폼들은 보통 이런 인프라를 관리하는 시스템 운영자라든가 에이아이 모델을 개발하거나 데이터 분석을 하시는 데이터 분석가들이 보통 활용을 하게 됩니다. 오른쪽에 있는 파란색 박스는 기업이나 기관의 담당자 또는 실무 담당자들이 활용하는 플랫폼으로서 데이터 분석가나 시스템 운영자가 인프라나 데이터에 대한 분석을 해줬다면은 이런 아웃풋들을 대시보드 플랫폼으로서 시각화에 대해서 확인을 하고, 또한 실제로 사용자들이 좀 손쉽게 조작을 하면서 결과를 볼 수 있는 이러한 전체적인 파트가 MLOps 플랫폼의 시스템 구성도라 보시면 될 것 같고, 이제 아까 트렌드 쪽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요즘에는 MLOps 기반의 분석 플랫폼뿐만이 아니라 대시보드 플랫폼에서도 이런 엘엘엠 기반의 생성형 에이아이 기반의 이런 어시스턴트들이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연계가 된다면은 엠엘옵스를 뛰어넘어서 에이아이옵스 쪽으로 생각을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간단한 뭐 유아이 유엑스 화면으로 말씀을 드리자면은 저희가 실제로 케이맥에서 개발한 플랫폼을 예시로 한번 들어드리겠습니다. 현재 화면이 방금 전에 보여드렸던 슬라이드에서 이 왼쪽 편에 해당하는 실제 분석가들이 이용하는 이러한 화면이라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중에서 이렇게 파이썬을 활용하든 이렇게 코드를 실제 할 수 있는 인프라나 이러한 환경이 거쳐, 갖춰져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다음은 이런 MLOps 기반의 또 분석 플랫폼에서 시각화 개발 도구입니다. 코드 쪽으로 다 시각화를 구현할 수도 있지만 조금 더 분석가들이나 이런 분들도 조금 더 손쉽게 개발할 수 있는 이런 시각화에 대한 도구를 제공하는 게 또 MLOps 플랫폼에서의 또 장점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한 이런 인프라, 뭐 씨피유나 메모리, 지피유에 대한 사용량도 프로젝트별로 또 확인할 수 있다는 장점도 있고요. 실제로 아까 그 오른쪽 박스에 있었던 어, 데이터 분석가나 개발자가 아닌 사용자 입장에서는 이러한 MLOps 기반의 대시보드 플랫폼을 확인함으로써 원하시는 이러한 결과를 매일매일 추적하고 새로운 데이터가 인입이 됐을 때 결과를 확인할 수 있고 이러한 장점이 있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한 엘엘엠의 기반의 챗봇이 이제 지원이 됐을 때 이런 식으로 모르는 부분에 대해서 질의도 할 수 있고 실제로 뭐 데이터 분석도 에스큐엘 query문을 토대로 원하시는 결과도 질의를 통해서 좀 뽑아보실 수 있고 실제로 좀 진입장벽을 많이 낮추는 데 도움을 주는 그런 엘엘엠 기반의 좀 assistance 역할을 하는 챗봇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결론적으로 이런 엠엘옵스에 대한 플랫폼의 활용의 기대 효과를 말씀드리면은 데이터 분석가들 입장에서는 엠엘옵스를 활용함으로써 최적의 인프라를 세팅함으로써 학습 속도 및 민첩성을 향상할 수 있고 코드라든가 이러한 기록물들에 대한 계보 추적으로 나중에 다시 롤백을 해서 자기가 사용했었던 그런 모델들을 다시 활용해보고 싶을 때 이런 재현성 확보 측면에서도 용이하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한 데이터 과학자나 개발자, 운영팀 간의 이런 협업 및 커뮤니케이션에서도 장점이 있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한 실무 담당자분들 입장에서는 한 번만 보는 게 아니라 지속적으로 모니터링이 가능하고 실무 담당자분들께서도 에이아이를 활용하고자 할 때 드는 이런 비용에 대한 절감도 장점이 있고 또한 이렇게 지속적으로 모니터링이 가능하다 보면은 어, 매일매일 실시간으로 바뀌는 상황에 따라서 신속한 의사결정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러한 장점도 이제 기대 효과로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는 MLOps 적용 혁신 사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 live commerce사인 시사에서는 모바일 커-, live commerce의 최대 장점인 시청자와의 소-, 실시간 소통을 좀 원활하게 지원해 전반적인 방송에 대한 품질을 개선하고자 하는 바-, 그 방안을 모색을 하고 있었는데, 이렇게 관리형 라이브 스트리밍 서비스 MLOps 솔루션을 활용함으로써 삼십 초나 걸리는 생방송 지연 시간을 삼 초로 줄이고 동시 접속자 수라든가 스트리밍 지표를 확인할 수 있게 지원을 함으로써 실제로 좀 케이피아이를 관리하는 데 많이 도움이 되신 것 같습니다. 또한 K사의 모바일 쇼핑 플랫폼, 실제로 그 쇼핑몰과 이제 브랜드의 하나의 앱을 모아서 좀 효율적인 쇼핑 경험을 제공하는 이런 플랫폼을 운영하는 이런 회사인데, 개인화 추천 서비스를 통해서 고객이 조금 더 차별화된 쇼핑 경험을 제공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모색을 하는 과정에서 실제로 엠엘옵스에 대한 이런 솔루션을 활용한 결과 상품의 사이즈나 모델이 착용한 이미지를 확인하는 데 걸리는 시간을 확 줄인 이러한 사례가 있습니다. 따라서 고객 입장에서는 실제로 개인화된 정보를 제공받았기 때문에 본인과 사이즈가 비슷한 뭐 모델을 선택해서 빠르게 검색하는 고객 경험 관점에서의 이점도 있었고, 데이터를 관리하는 사람 입장에서도 MLOps 기반으로 고객들에 대한 메타 정보를 관리 자동화 운영을 함으로써 실제로 건건이 관리하는 것보다 운영 비용을 많이 절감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세 번째 사례는 이제 뷰티 쪽에 많이 확장을 하고 있는 A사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러한 뷰티 회사인 A사는 DX 전환을 적극 추진을 하고 있는 상황에서 전통적인 대량의 데이터 처리 방식보다 조금 더 더 효과적으로 다양한 형식의 데이터를 좀 수집할 수 있는 방안이 없을까라고 고민하는 와중에 이런 MLOps 기반의 데이터 플랫폼을 활용하게 되었습니다. 고객 회원의 연령, 구매 및 상담 이력 등의 고객의 특성을 일 초 내에 탐색할 수 있는 이런 MLOps 기반의 데이터 플랫폼을 구축을 했기 때문에 조금 더 더 데이터를 빠르게 수집하고 분석하여 고객 경험 관리나 이러한 고객 가치 혁신 기획에 있어서 효과적인 의사결정을 하게 되었고, 또한 추천 리뷰 검색 등의 에이아이 기술이 포함된 개인화 서비스라든가 피부 진단, 피부톤 측정 등에 대한 서비스를 제공을 함으로써 고객 경험, 고객 가치 혁신에도 앞장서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번째 사례인 온라인 프리랜서 회사인 K사 같은 경우에는 프리랜서와 회사 간의 이런 의뢰인을 연결해주는 이런 마켓을 운영하고 있는 회사인데, 서비스가 확대가 되고 있다 보니 회사의 성장을 이어가기 위한 대용량 고객 데이터의 분석에 대한 필요성이 증대가 되었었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런 MLOps 기반의 이제 이런 데이터 처리 솔루션을 활용함으로써 데이터 수집이나 처리, 분석 또는 머신러닝에 대한 개발까지 이런 매끄럽게 이어지는 파이프라인 연동에 따라서 분석하는 시간을 굉장히 줄일 수가 있었고, 이렇게 내부적인 시스템상의 효율화가 되다 보니까 고객이 체감받는 시스템상에도 속도가 빨라지고 이러한 이점이 있었기 때문에 고객 전환율이 삼십 퍼센트 높아지고 서비스 이탈률은 사십 퍼센트 감축이 되고 이러한 엄청난 장점이 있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마지막 사례는 통신사인 L사입니다. 특히나 L사의 경우는 저희 KMAC에서 진행했었던 이런 MLOps 구축 사례의 대표적인 사례인데요. 실제로 이 L사 같은 경우에는 지속적으로 이러한 문의콜에 대해서 트래킹을 하고 이에 대해서 분석을 하고자 하는 니즈가 있었습니다. 특히나 과업으로는 문의와 주요 데이터들 간의 이런 인과 분석을 통해서 어떻게 고객 경험에 대해서 개선 방안을 수립하고 데이터를 계속 좀 모니터링하고 싶은 니즈가 있었는데, SaaS 기반 MLOps 기반 시스템을 구축해 드림으로써 이런 문의콜에 대해서도 감축할 수 있는 방안도 또는 정량적인 목표도 설정을 해드리고 실제로 계속 지속적으로 트래킹이 됨으로써 앞으로 이런 고객에 대한 여장이라든가 이러한 재인입에 대한 특성 반영할 때 실제 고객 서비스를 개선할 수 있는 그러한 장치를 확인할 수 있는 모니터링 시스템을 구축해드리고 온 대표적인 저희 케이맥의 사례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발표를 마치겠고 혹시라도 궁금한 사항이 있으실 경우에는 해당 메일 nowksu 골뱅이 kmac 닷 co 닷 케이알로 문의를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이상 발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